안녕하세요. 천사랑세계여행 오수진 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녀온 해외여행지 중에 볼거리, 먹거리, 체험거리로 가득한 라오스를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라오스는 액티비티로 유명하잖아요. 현지에 실제로 가보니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라오스 현지를 신나게 달려볼 수 있는 버기카 체험, 높은 곳에서 내려오는 짜릿한 짚라인 체험, 모든 것이 스릴 있고 재미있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천연풀장인 불루라군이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지금도 생생한 라오스 여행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그럼 천사랑세계여행가 시작해볼게요.